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둘레길 6코스와 7코스, 또한 강동 그린웨이 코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출발 지점은 강동구 길동생태공원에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길동생태공원에서 상일동 방면으로 진행하는 낙타고개 대로변에 핀 장미꽃들이 시선을 끌게 하네요. 낙타고개에서 바라본 일자산입니다. 서울둘레길 7코스 능선길이기도 합니다. 일자산에서 명일산과 상일근린공원으로 이어지는 상일 삼거리입니다. 도로변에는 꽃과 나무를 판매하는 화원단지가 위치하고 있어 예쁜 꽃들도 구경해볼 기회가 있어 좋습니다. 도로 맞은편으로 보이는 산이 상일근린공원입니다. 먼저 상일근린공원을 둘러본 다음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상일근린공원 정자입니다. 정자 주변으로 오랜 세월 동안 자라온 소나무들이 군락을 이루며 자생하고 있는 것으로 보면 공원 역사를 짐작해 볼 만합니다. 작은 공원이지만 소나무들을 병충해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노력이 돋보입니다. 산책하면서 운동도 할 수 있도록 운동기구도 갖추어 놓고 있습니다. 소나무 가지가 기이한 모습을 하고 있네요. 재미있게 생겼습니다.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일자산에서 명일산으로 들어서는 서울둘레길 7코스 강동 그린웨이 명일근린공원 입구입니다. 산 초입에는 흙먼지 털이 에어건과 잠시 쉬었다 갈 정자도 세워두고 있습니다. 산길 숲속에다 열대 우림에서나 볼 수 있는 방갈로 쉼터도 시설해 놓았습니다. 독특한 풍경이네요. 상일동산과 고덕역 방향으로 이어지는 갈림길입니다. 햇빛이 가려진 나무 숲길을 걷는 기분이 상쾌하고 좋습니다. 코스가 신선하고 좋습니다. 이런 숲길 같으면 하루 종일 걸어도 지루함 없이 걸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곳곳마다 쉬었다 갈 나무 의자와 운동기구를 두었습니다.
숲길 능선 자체가 힐링 코스입니다. 걷기 편하고 즐거운 능선길입니다. 여기에다도 운동기구를 놓았네요. 명일산 자체가 근린공원입니다. 한영고등학교와 한영외고가 위치하고 있는 뒷동산 능선길입니다. 커다란 소나무 밑에다가 나무 의자도 놓았네요. 한영고등학교와 강동고등학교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육교입니다. 한영고등학교 건물입니다. 노란색 옥상 건물은 강동고등학교입니다. 고덕역 방향과 한영고등학교 방향을 알리는 표지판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고덕역 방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산책길 쉬었다 갈 수 있도록 틈틈이 나무 의자가 놓여 있습니다. 여기에도 운동기구가 설치되었네요. 쉴만한 장소마다 나무 의자와 운동기구 같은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진 산 같습니다. 앞으로 이 능선길 옆으로 무장애 데크로드가 새로 시설될 예정이라는데 숲길 분위기가 더해질 듯 해보입니다. 명일산 산행 코스가 마무리가 돼가는 구간입니다. 서울 둘레길 6코스가 끝나고 7코스가 시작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팔각정 쉼터입니다. 쉼터 옆에는 먼지 털이 에어건도 시설되었네요. 여기서 명일산 산행이 끝나고 다음 코스인 방죽근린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이마트 사거리이며 강동구 여권민원실이 있으며 온조대왕문화체육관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시교육청 고덕 평생학습관 앞입니다. 저는 이 앞을 지나 좌측 방향으로 꺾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죽근린공원 숲속에 시설된 농구장입니다. 상당히 잘 갖추어진 농구장입니다. 방죽근린공원으로 들어서는 초입 무장의 데크로드입니다. 나무숲이 우거진 시원한 숲길에서 산책하기 좋은 코스 같습니다. 새들도 시원한 숲 분위기를 찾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안내 표지판에 의하면 서울시 테마산책길 강동 고덕산길이라 쓰여져 있습니다. 저는 이 표지판이 안내하고 있는 길을 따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는 숲길입니다. 이 길을 걸을 때만큼은 이 길을 다같이 함께 할 수 있는다는 그 자체가 아름다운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선을 끌게 하는 나무입니다. 관심과 사랑받기에 충분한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나무숲 속에서 새들이 짖어대는 아름다운 새들의 소리를 들으면서 명상하며 걷기 좋은 숲속입니다. 샘터공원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먼저 샘터 지명을 잇게 한 샘터 약수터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덕동에 위치한 샘터 약수터입니다. 샘물이 솟아나오는 약수였나 봅니다. 수도꼭지가 5개가 있는 것으로 보면 수량이 풍부한가 봅니다. 강동 그린웨이 코스 중 샘터근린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방죽근린공원에서 샘터근린공원으로 이어지는 육교입니다. 명일근린공원과 방죽근린공원, 샘터근린공원은 주택가에 있는 근린공원과는 달리 산 숲속으로 이루어진 산 능선길이라는 점이 다른 공원입니다. 샘터근린공원의 산책 코스입니다. 운동기구도 설치해 놓았네요. 나무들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숲이 너무 칙칙해 보이고 있어 음산한 기분까지 들게 합니다. 샘터공원 배드민턴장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저는 우측 능선으로 가보겠습니다. 샘터공원이 끝나가는 지점입니다. 샘터공원 끝 지점에서 우측 방향 길을 따라 고덕 비즈밸리로 가기 위해서입니다.
나무가지 사이로 고덕 비즈밸리와 2024년 12월 개통 예정인 비공식 대교명인 일명 고덕 구리대교 공사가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고덕 구리대교가 완성되면 서울 강북과 구리 거주 주민들이 수혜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시철도 9호선 4단계 연장 사업 중 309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4단계 공사 중 마지막 역인 비공식 역명 고덕 강일역이 될 것 같습니다. 고덕 비즈밸리 신도시 건설이 완공 단계에 있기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 근린공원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고봉테니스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공원으로 들어서는 입구 공사가 끝나지 않은 도로입니다. 산으로 들어서는 입구 곳곳마다 공원 조성으로 이렇게 막아놓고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공원 조성 공사가 완성되고 나면 쾌적한 환경 속에서 산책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코스가 탄생할 것 같습니다. 한강과 인접한 공원이라 그래서인지 공기가 몹시 쾌적하고 좋습니다. 공원 조성 공사가 한창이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어수선해 보이기는 하지만 공원이 완성되고 나면 보기 좋은 공원이 될 것 같습니다. 산을 중심으로 해서 산 외곽길 따라 산을 한 바퀴 돌아 나갈 수 있는 코스로 길을 놓고 있네요. 다음은 산속에 축구장이 갖추어져 있는 동명근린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고덕초등학교입니다. 학교 주변으로 작은 야산이 학교를 둘러싸고 있어 쾌적한 수업 환경을 만들고 있네요. 여기는 고덕이동에 위치하고 있는 동명근린공원입니다. 동명근린공원의 특색은 어느 곳에서 보기 드문 쾌적한 숲 환경 속에서 운동할 수 있는 축구장과 족구장, 농구장을 갖추어 놓고 있는 공원입니다. 숲속 축구장입니다. 산속에 잔디 축구장이 갖추어져 있다는 자체가 신선해 보입니다. 잔디 축구구장 옆 나무 정자에 앉아 신선한 산 숲 공기를 마시며 잠시 쉬었다 가야겠습니다.
산책하기 좋은 숲길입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